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십 대 배우 중에서 정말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배우죠. 신혜선 씨의 연기 세계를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아, 신혜선 배우요? 네네.
이천십이 년에 데뷔해서 정말 차근차근 필모그래피를 쌓아 올렸는데 그 과정에서 보여준 얼굴들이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조연으로 시작해서 이제는 뭐 시청률 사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드라마의 주연 배우가 됐으니까요. 사극, 현대극, 로맨스, 코미디에 스릴러, 판타지까지. 어우.
진짜 장르를 가리지 않죠.
네. 그 믿고 보는 배우라는 수식어가 괜히 붙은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이런 평가를 받게 됐는지 그 주요 작품들을 좀 따라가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처음 시작은 그 학교 이천십삼이었죠.
네, 맞아요.
그 뒤로도 오나의 귀신님이나 그녀는 예뻤다, 아이가 다섯 같은 작품에서 꾸준히 얼굴을 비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밀의 숲 영운소 검사 역할이 아, 정말 인상 깊었어요.
아, 저도요. 비중이 크진 않았는데도 확실히 기억에 남죠.
네, 짧지만 강렬했달까?
맞아요. 그런 조연 시절부터 이미 기본기가 탄탄하다 이런 평이 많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게 이천십칠 년 황금빛 내 인생이죠.
아, 네, 그 서지안 역할.
네, 주연을 맡아서 최고 시청률이 사십오 퍼센트를 넘었으니까요. 그야말로 국민 드라마 반열에 올랐는데 여기서 신혜선 배우의 그 현실적인 연기가 진짜 큰 공감을 얻었어요.
맞아요. 그냥 뭐 신데렐라 이야기 이런 게 아니라
네, 그쵸. 그 팍팍한 현실 속에서 막 고민하고 성장하는 그런 청춘의 모습을 설득력 있게 잘 그려냈다는 거. 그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 작품 이후로는 정말 주연 배우로서 자리를 확실히 굳힌 느낌이에요. 뭐 서른이지만 열일곱까지는 되게 섬세한 감정 연기를 보여줬고 그리고 단 하나의 사랑.
네, 그것도 좋았죠.
거기서는 발레리나 역할이었잖아요.
아, 맞아요. 발레리나?
네. 외적인 변신도 그렇지만 그 감정선 깊이 표현하는 거 보고 와, 대단하다 싶었어요. 매번 다른 사람 같아요, 진짜.
그 변신 능력의 정점이라고 할 만한 게 저는 역시 철인왕후였다고 생각해요.
어, 철인왕후. 네.
그 설정 자체가 엄청 파격적이잖아요. 남성이 영혼이 깃든 중전이라니. 자칫하면 되게 어색할 수 있는데.
그렇죠. 잘못하면 진짜 이상할 수도 있는데.
네, 근데 그걸 코믹함이랑 진지함 사이에서 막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면서 완전히 자기 캐릭터로 만들었죠. 거의 일 인 이 역 같은 느낌.
네, 맞아요. 그래서 완전 신드롬을 일으켰고 결국 이 작품으로 백상예술대상에서 최우수 연기상까지 받았잖아요. 이건 뭐 연기력에 대한 확실한 인정인 거죠.
맞아요. 그냥 단순히 역할만 바꾸는 게 아니라 그 인물 자체로 깊이 파고드는 느낌이 있어요.
이번 생도 잘 부탁해에서도 여러 번의 생을 기억하는 인물이었는데 그 복잡한 감정선을 되게 설득력 있게 표현했다 이런 평가도 있었고요.
네, 그런 다양한 캐릭터를 다 소화해낸다는 것 자체가 연기 스펙트럼이 그만큼 넓다는 증거 같아요. 그러니까 황금빛 내 인생 같은 현실적인 연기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을 받고 또 철인왕후 같이 파격적인 연기로 백상 최우수상을 받았다는 것. 그 사실 자체가 그 폭넓음을 증명하는 거죠.
연기력도 되고 또 대중성도 잡고.
그렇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배우라는 의미죠. 최근에 넷플릭스 마이 데드 프렌즈 보니까 또 미스터리 판타지 이런 장르에 도전했더라고요. 근데 차기작 소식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아, 네네.
이천이십오 년에 타임슬립 검사로 돌아온다고요? 시간여행의 법정 스릴러. 이것도 조합이 예측이 잘 안 되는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한 드라마 평론가가 매 작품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해서 장르와 시대를 뛰어넘는 변신을 보여준다. 이렇게 평했는데 정말 딱 맞는 행보 같아요.
아, 그렇네요. 이 타임슬립 검사에서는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까 기대하게 만들죠. 그만큼 캐릭터 분석이나 장르 이해도가 뛰어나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벌써 데뷔한 지 십 년이 훌쩍 넘었는데 와, 정말 쉼없이 계속 도전하고 성장하면서 자기만의 색깔을 확실하게 만든 배우 같아요. 그래서 매번 다음 작품이 기다려져요.
네, 그렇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그 과감함, 그리고 어떤 역할이든 설득력 있게 만드는 그 깊이 있는 연기력. 거기다 대중적인 호감도까지 있으니 뭐 현재 삼십 대 여배우를 대표하는 인물 중 하나로 꼽기에 전혀 손색이 없죠.
시간여행 법정 스릴러까지 한다고 하니 앞으로 또 어떤 상상도 못한 역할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진짜 궁금해지네요. 어쩌면 이렇게 끊임없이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그 모습 자체가 요즘 시대가 말하는 믿고 보는 배우의 또 다른 의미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